아우, 목사님, 최근에 가장 마음에 와닿는 그 찬양, 찬양도 조금 들려주세요. 이렇게 신청을 하셔가지고 한번 또 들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네.
정권사님 오셨군요. <laughs> 네.
네. 우리 목사님이 노래를 잘 안 하시거든, 교회에서.
네.
오늘 한 곡 좀 빼주세요.
예. 네.
네.
되게 좋아하시는데.
네. 이렇게도
좋아,
너무 잘해.
좋아하시면 교회로 달려갑니다.
좋아하시는. 네.
목사님.
네.
너무 잘한다. 너무 잘해.
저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왜,
네.
예. 제일 먼저 그냥 차라리.
왜냐면 저부터 해야 어,
네네. 아, 노래로 이렇게, 네, 쌓아가시는
네. 네.
이렇게 갈 것 같아요.
걸로.
아, 저는 요즘에 그 은혜 받는다는 의미가 그냥 불면 눈물이 나는 찬양이 하나 생겼어요.
음.
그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음.
아, 예, 예.
없네.
어, 네네.
그 제목도 그건가요? 저는
네.
맞아요.
제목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네.
네, 은혜 아니면. 네. 어떤 찬양이죠?
예, 제가 높이 시작하는 겁니까?
은혜, 은혜 아니면.
낮, 낮게 시작하는 겁니까?
낮게.
낮게.
은혜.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주의 것이니.
네. 아,
이렇게.
네.
아, 좋네요.
어.
내가
호흡마저도.
네.
제가 요즘에 찬양 프로그램을 제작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곡 한 곡이 다 너무너무 이렇게 다 절실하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아, 네.
음.
김 목사님, 김하나 목사님.
저는 우리 찬송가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 가락으로 만든 찬송가를 참 좋아해요.
네.
근데 그 중에 이제 삼백사십오 장인가? 거기 이런 찬양이죠. 캄캄한 밤 사나운 바람 불 때 만경창파 외로운 바다에
음.
외로운 배 한 척이.
네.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망망바다에 배 한 척이 있다.
네. 음.
우리 인생 같다.
음.
근데 거기 찬송가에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절망 중에 그 사공 떨면서도 한 줄기 밝은 빛 보고 배 안에도 하나님 계심 믿고 기도 올린다. 그리고 오 절 마지막은 이렇게 끝납니다. 오 잔잔한 바다, 잔잔한 바다, 이렇게 끝나요.
음.
그러니까 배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네.
내가
예수 그리스도.
네.
목사님 저기 뭐야 찬송을 듣다 보니까 제가 좀 교만해졌어요.
네.
아, 요 정도는 나도 부를 수 있겠다.
<laughs> 높지 않아요, 또 이게.
아멘, 아멘.
조만간 저 특집 만듭니다.
예.
네, 조희 목사님 덕분에 네, 특집 만듭니다.
어, 네. 두 분 듀엣 하는 거 언제 한번 부탁드리도록. 네.
네, 좋습니다. 한번.
네.
네.
김관성 목사님은.
아, 요즘 이제 그 이렇게 새벽에 기도하다가 갑자기 생각난 찬송이 있었어요.
네.
그 제가 충현교회를 어린 시절부터 다녔는데 그 주일학교 그 찬송가 경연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불렀던 곡이 새벽에 툭 튀어나오더라고요.
음. 어.
오.
그게 뭐였는가 하면 찬송가 팔십오 장이에요.
음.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늘 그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을까.
어.
이건데 그 어릴 때 그 곡을 선택한 건 짧아서 선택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두 단밖에 안 되니까. 그래도 주님께서 그거 가지고 제가 일 등을 했습니다.
어.
와.
와.
근데 새벽에 이제 이렇게 기도하면서 좀 답답했는데 어, 이게 확 살아나더라고요. 네.
음.
생각만 해도 좋은 예수님.
어.
네. 근데 우리가 직접 뵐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음. 네.
네. 사실 저는 이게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떨어져서 살다 보니까 어, 아이들이 가끔 찾아오거나 제가 가서 만날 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네.
근데 사랑하는 아이들을 볼 때도 행복하고 좋은데 예수님을 직접 본다면 이 얼마나 좋을까.
음. 음. 어.
네. 이렇게 내가 누군가한테 얘기하면 보려면 빨리 가라고. <laughs>